안녕하세요. 알파큐 창호 유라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충북 단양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오랜만에 시공 현장에 나왔는데요. 저희 알파큐 제품은 다양한 제품군이 들어갑니다. A240-S 그리고 이중창인 A137-S 그리고 시스템창의 대표적인 TT와 PJ 등 이형창까지 여러 가지 제품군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오늘 알파큐 창호의 시공 현장으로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네, 하나, 둘, 셋. 먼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세우고. 네, 천천히요. 오케이, 여기 됐어요.
153건축의 대표님이랑 인터뷰를 나누도록 할 건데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여기 현장이 건축 ALC 건축 아카데미를 짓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여기서는 그러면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신 거세요?
시공자가 교육도 시키고 자재 설명도 하고 자재에 대해서 알아야 뭐 소비자들이 건축을 선택을 하거든요.
네.
그 다음에 마감재가 ALC에는 한정돼 있어요. 샤시를 어떤 걸 쓰느냐, 또 실내에 벽지를 어떤 걸 발라야 되는지, 또 인테리어를 목재를 어떤 걸 써야 되는지, 그냥 시중에 파는 거는 하면 안 돼요.
ALC에 맞는 자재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네요.
예.
그래서 저희 알파큐 창을 선택하신 것도 좀 ALC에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선택을 해주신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ALC가 창호를 선택을 잘해야 되고, 여러 개 업체에 써봤는데, 독일 시스템도 써보고 다 써봤는데, ALC에 적합한 창호는 알파큐가 적당해요.
네. 그래요. 그래서 저희 알파큐를 지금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ALC가 가지고 있는 장점 몇 가지, 알파큐 구독자분들이 ALC 골조에 대해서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장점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원자재는 딴 자재보다 비싸요. 많이 비싼데, 공사 전체 공사비로 따지면은 한 25% 30% 절감할 수가 있어요.
네. 오히려 더 절감할 수 있나요?
예, 스티로폴이 전혀 안 들어가잖아요. 후공정이 5가지가 줄어요.
네.
요즘
5가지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줄죠?
스티로폴로 안 붙는 거, 스티로폴에 뭐 메쉬 미장하고 그거 다 마감을 하니까 이거는 바로 마감 단일 공정으로 끝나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죠.
대신.
셀프 시공도 가능하고
저는 ALC 그 골조 자체가 굉장히 고가라서 평당 비용이 다 올라갈 거라고만 생각했는데 오히려 건축비가 줄어드네요.
줄어
그럼 전체적으로 사실 평당으로 비교하는 게 정확하진 않지만 철근 콘크리트는 대략적으로 900에서 1000 이렇게 예상을 하잖아요. ALC는 그럼 한 어느 정도 예상하면 30%나 절감할 수 있다고.
30% 절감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단열이 좋으면서 그리고 건축물의 이런 그 생애 비용, 생애 주기 비용도 줄이면서 모든 것을 봤을 때 30%나 더 저렴하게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 거네요. 굉장한 메리트가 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그 ALC 골조에 알파큐 창호가 적합하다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일단 굉장히 만족하고요.
더 이상은 바꿀 생각도 없고요.
네.
LG, KCC, 영림 다 써봤어요. 독일 시스템 창호, 뭐 중국에서 나오는 시스템 창호도 다 써보고, 창호는 한 10개 해서 썼어요. 할 때마다 후회하고 할 때마다 후회하고, 세 동, 네 동 계속 달아가 했는 적은 없어요. 알파큐 외에는 없어요. 소비자들이 그걸 원하면은 소개는 해주지요.
그만큼 노하우나 이런 부분들이 녹아져 있는 그 전문가이신데도 ALC의 알파큐 창호가 적합하다고 얘기를 해주시니 제가 너무 기쁩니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알파큐 창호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ALC로 지면은 창호는 알파큐로 선택하는 게 만족할 거예요.
네.
가격도 그렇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ALC의 대가분의 이런 대답으로 저희 알파큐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단양까지 오셨네요.
아, 네.
실제로 한번 물을 뿌려보고, 안쪽으로 물이 얼마나 침투되는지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께 테스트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수밀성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저희가 지금 여기 마감이 완벽하게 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창틀과 마감 사이의 부분의 누수 말고 저희 창틀 자체 창 성능의 수밀 테스트만 검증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을 지금 뿌리고 있고요. 안에 지금 물이 얼마나 침투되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실게요. 실내 쪽으로 물이 얼만큼 들어오는지를 한번 보실게요.
네.
네.
네, 실을 한번 볼까요?
네.
오, 이쪽은 뭐 전혀 흔적이 없습니다. 전혀.
네, 그렇죠.
네, 뽀송뽀송합니다. <laughs> 네, 여기 아까 아직까지 마감을 한 상태가 아니라서, 네, 여기.
네. 네. 지금까지 알파큐 창호 현장을 보셨는데요. 저희 알파큐는 제품뿐만 아니라 시공까지 완벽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알파큐 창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알파큐 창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